요즘 세상이 너무 무섭잖아요.
그럼.
혹여나 내 아이가 피해자가 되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도 생깁니다. 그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하는 걸까요?
어이에는 집밥이다.
왜?
왜?
힘을 주니까. 힘이 나니까. 오늘도 집밥처럼 든든한 어이의 시즌2 시작합니다.
아하.
요즘 집밥 먹기 쉽지 않다면서요.
와. 어휴, 사모님이 많이 해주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나는 100%.
그렇죠. 라면 드시고 이런 거 졸릴까 봐.
네네.
어쨌든 오이, 어이에 집밥처럼 든든한 어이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생 딸 아이를 키우는 주부인데요. 아, 진짜 도대체 이 문제를 어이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야, 내가 더 이상 전화하지 말라 그랬지? 이제 우리 끝났어. 그러니까 다시는 전화하지 말라고. 그리고 너 또 학교 앞으로 찾아오면 너 스토커라고 내가 경찰에 신고한다. 알았어? 끊어. 아, 짜증나.
아니, 아니, 아니. 병임아, 무슨 전화를 그렇게 받아?
아니, 경석인데 헤어졌는데 자꾸 연락하잖아, 엄마.
어머머머머머, 얘 좀 봐. 야, 너 요즘에 어떤 세상인데 그렇게 무차별하게 관계를 끊어. 너 뉴스 다 안 보냐? 요즘은 수틀리면 헤어진 애인한테 막 복수하고 그런대잖아.
엄마가 그거 무서워서 아빠랑 결혼했다가 지금 이렇게 불행한 거잖아.
어휴, 진짜.
근데 엄마, 경석이 얘는 그런 애 아니야. 그러니까 엄마랑 아빠랑 둘이 사이좋게 지낼 걱정이나 허허허셔요.
이러면서 나가는 겁니다. 근데 사람 일을 누가 알아요? 요즘 세상이 너무 무섭잖아요.
그럼.
혹여나 내 아이가 피해자가 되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도 생깁니다. 이렇게까지 악해진 인간의 타락과 그 모습을 다 아시는 하나님, 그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하는 걸까요, 목사님?
아이고.
이거는 오늘 뭐 거의 뭐 제가 보낸 사연 같습니다. 네. 목사님, 이럴 땐 어이해.
이럴 땐
사실 굉장히 무거운 주제인데,
너무 이런 사건들이 많았잖아요.
그리고 이게 뭐 우리나라만의 얘기도 아니고 미국은 이제 총기 사고가 되게 심해서 제가 얼마 전에 달라스를 갔다 왔어요.
오.
제 아이가 있는 교회 바로 옆에 교회에 성도 가정이 총 맞아 뉴스에 났던 게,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묻지마 폭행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이 하나의 큰 문제가 됐는데, 점점 악으로 가는 시대를 살다 보니까 누구와도 사이를 좋게 해라.
그쵸, 맞아요.
원한 관계가 되면 안 된다. 이런 게 사실은 부모님 입장에서 되게 걱정인데, 사실 둘 다 딸 길러잖아요.
그럼요.
걱정 많죠.
딸이 뭐 저랑 좀 다르게 좀 인기가 좀 있어요, 지금. 인기예요.
엄마를 안 닮았다, 그게?
저는 와주면 thank you 했는데 딸이 남자친구한테 고백을 받았더라고요. 그것도 한 3번 정도.
오, 몇 살인데?
진짜? 중학교 1학년. 그래서 어떻게 했냐 그랬더니 꺼져줄래? 이랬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오.
멋지다.
장난으로 했다는 거죠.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 친구의 감정이나 기분을 상하게 하면 안 된다. 최대한 좋게 좋게 얘기를 해줘야지. 그랬더니 좋게 좋게 얘기를 해도 안 되니까 약간 최후의 방법을 쓴 건데 뭐 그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저도 뭐 일일이 그 상황에 제가 있는 게 아니니까 코칭을 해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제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게 아이들도 그런 상황을 만나는 거예요.
보내주셨네요. 네, 맞아요. 예.
욱 하는 성격도 있고 이런 충동적인 어떤 일들을 하게 되고 이런 게 다 어디서 오는가 봤더니 부모와의 대화 단절, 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너 쟤 만나지 마.
관계.
그 자꾸 단절시키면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 맷집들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너무 차단을 이렇게 딱딱 해주니까.
너무 차단을 다 이 아이가 위기를 만났을 때 그 위기를 이겨나가는 훈련들을 받아본 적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결국은 늘 하는 얘기지만 문제 아이는 없다, 문제 부모가 있다 하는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지금은 어찌됐건 충동살인 또 충동범죄, 무서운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밝은 문화를 만들어주고 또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부모님들이 더 많이 노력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문화 쪽에 일하고 계신 크리스찬 분들, 기독교 세계관을 갖고 계신 분들이 조금 더 정체성을 조금 더 내비쳐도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악한 것들이 많은데 좋은 것을 보고 좋다고 얘기하고 선한 것을 보고 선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거든요. 그게 정말 필요한 때인데 크리스찬 컨텐츠를 좀 이렇게 네, 하시는 네.
문화 얘기를 하니까 저희 교회에 얼마 전에 God's Image라고 하는 미국 아이들이 와서 한 100여 명이 왔었어요.
아, 예. 네네네.
그 아이들이 그렇게 밝아요. 그렇게 인사를 잘해요. 그런데 이제 하도 춤들을 잘 춰가지고 제가 그 총책임자 목사님한테 아, 우리 아이들도 춤 잘 추는데 거기 같이 훈련시키면 안 되냐 그랬더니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요. 목사님, 우리는 춤이 아닙니다. 우리 God's Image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는 예배와 크리스찬의 인격과 예수님을 배우는 겁니다.
오. 오.
이게 완성된 후에야 인성을 배우는 훈련으로 춤은 사이드입니다.
아, 네.
단순한 결과만 보려고 하지 말고 이 아이가 영원히 커가고 설 수 있는 어떤 아름다운 인성 훈련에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겠다.
제가 뭐 이렇게 제 입으로 또 얘기를 해야겠지만 제가 이제 금요 철야예배를 갔는데 중학생들 그 아이들의 이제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
미담. <laughs> 네. 네.
와, 진짜 시대가 많이 변했다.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정말 많이 변하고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문득 내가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이 중학교를 위해서 기도해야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다.
요즘 병임 씨가 성령이 충만해.
네.
네.
아니, 이거 저기 한 2년 전 얘기예요.
<laughs>
저희가 기도하면서 기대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제가 보니까 기도를 안 하면서 자식을 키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laughs>
그럼요.
얘기예요. 왜냐면 자식이 저랑 있는 시간보다 밖에 나가 홀로 있는 시간이 길거든요. 그래서 그 자녀를 위해서 일단은 기도를 좀 해야겠다.
네.
크리스천의 가장 강력한 힘은 기도 아닙니까?
네.
그럼요.
예, 걱정하면서 이거 안 돼 이럴 게 아니라 기도라도 일단은 먼저 해야 된다.
네. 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보내주세요. 저희가 이렇게 셋이서 함께 <laughs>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전달. 여러분이 어이해와 함께 해주시는 방법입니다.
신앙생활 고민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